안녕하세요. 공연예술계 이천이십 년 결산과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시대 공연계의 변화와 전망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연출가 이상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 우선 이천이십 년을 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관통한 키워드였습니다. 공연예술계도 코로나십구 사태의 영향을 피해갈 수가 없었고 많은 공연이 취소되거나 혹은 연기되거나 중단되었었습니다. 그나마 무대에 오른 공연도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에 따라 객석 한 칸 띄어앉기 또는 객석 두 칸 띄어앉기, 지그재그로 띄어앉기 등으로 객석의 반 혹은 삼분의 일 정도만 운영해 했었는데요. 더러는 백 퍼센트 객석을 오픈한 경우도 있었지만 객석을 채우기는 쉽지 않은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사태가 관통한 이십, 이천이십 년에도 공연예술계는 멈추지 않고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공연예술계는 위기에 직면한 한 해였고요. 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한 해였습니다. 아, 공연예술 통합 전산, 전산망 코피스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공연예술 시장이 얼마나 크게 무너졌는지 또 얼마나 큰 위기에 직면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공연예술 전, 통합 전산망 코피스는 아, 공연 티켓의 온라인 정보를 집계해서 공연의 디비, 공연 통계를 제공하는 공연산업 통계 시스템인데요. 문화예술체육관광부와 아, 재단법인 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운영하고 있는 아, 전산 시스템입니다. 어, 코로나로 암흑기를 보낸 공연예술계의 이천이십 년 코스피 집계를 보면 총 매출액은 천칠백삼십이억 원이고 개막 편수는 오천이백칠십오 개로 집계되었는데요. 전년 대비 사십사 퍼센트나 감소된 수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실적은 데이터 전송 의무화가 시행되기 전이라 일부분만 집계되어서 실제 감소폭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가통계포털 코시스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집계한 코로나 누적 확진자 데이터를 공개했는데요. 이 공개된 월별 누적 확진자 수와 공연예술통합전산망의 이천이십 년 전체 예매자 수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면 코로나십구 확진 추세와 그에 따른 사회적 분위기가 공연예술계 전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이천십구 년 하반기와 아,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비교해 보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피해 정도가 현저한 격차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공연 예매자 수는 전년 대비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반 이상 줄었고, 개막 편수는 오십육 점 이 퍼센트 감소, 공연 건수 육십 점 오 퍼센트 감소, 상연 횟수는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대비 이천이십 년 하반기 매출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가 줄었는데요. 아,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구 년 상반기 실적이 일부분만 집계되어서 실제 감소폭은 더욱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특히 이 십이월의 감소폭은 구십 퍼센트 이상에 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공연예술계 장르별 공연 건수 감소율로, 어, 위기에 직면한 이천이십 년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피스에서 분류한 일곱 개 장르, 연극, 뮤지컬, 클래식, 오페라, 무용, 국악, 복합 장르 중에서 공연 건수에서 가장 큰 낙폭을 보인 것은 뮤지컬 장르입니다. 뮤지컬 개막작이 이천십구 년 이천백칠십오 건에서 무려 천사백오십육 건이 줄어든 칠백구십일 건으로 오십사 퍼센트가 감소하였고, 연극은 오백사 건 공연에 삼십 퍼센트 감소, 클래식 천이십일 건 공연 삼십 퍼센트 감소, 오페라 구십오 건 공연 사십 퍼센트 감소, 무용 이백오십오 건 공연 사십칠 퍼센트 감소, 국악 백칠십구 건 공연 삼십육 퍼센트 감소, 복합장르 사백십육 건 공연 이천십구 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하고, 감소하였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공연예술계의 얼어붙은 창작 환경과 예술가들의 어려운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수치입니다. 매출액으로 보는 피해는 더욱 막심합니다. 전체 평균 매출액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가 줄어들었고요. 일곱 개 장르 중에서 매출액이 가장 크게 떨어진 장르는 무용 장르인데요. 이천십구 년 대비 팔십육 퍼센트가 감소하였고, 복합 장르 팔십 퍼센트 감소, 국악은 칠십일 퍼센트가 감소된 매출액을 기록하며 혹독한 일 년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나마 수치상으로는 뮤지컬의 점유율만이 유일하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는 뮤지컬 시장의 확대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기타 장르 대비 뮤지컬 장르의 점유율이, 점유율을 나타내는 비율일 뿐이고, 뮤지컬 매출액 역시 현저히 감소된 수치를 기록하였는데요. 이것은 코로나십구라는 전례 없는 혼란 속에서 순수예술 장르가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으며 거의 무대화되지 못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 대부분의 공연 애호가와 일반 유료 관객층의 발걸음이 뮤지컬에 한정적으로 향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이처럼 전체 장르에서 공연 건수 육십 점 오 퍼센트, 매출액 칠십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는데요. 공연 건수 감소율보다 매출액 감소율이 낮은 것은 뮤지컬 등 고가의 티켓이 많이 팔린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에서도 사월하고 구월, 십이월의 타격이 컸는데요. 먼저 일월부터 반토막 나기 시작한 매출액은 사월에 최저점을 찍었고요. 오월부터는 평년 수준의 회복세를 찾는 듯 했지만 매출액은 수도권 확진자가 증가하던 팔월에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상향이 되자 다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성수기인 십이월 공연예술계 상황은 최악의 수준이었는데요. 매출액과 예매자 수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한 해 가장 많은 유료 관객이 찾은 공연 순위 이십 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공연 회차에 한정해서 총, 총 유료 예매 수를 집계한 것인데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대형 뮤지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위에서 이십 위까지를 살펴보면 옥탑방 고양이, 오백에 삼십, 쉬어 매드니스 등 대학로 오픈런 연극 세 개 작품, 그리고 중소극장 뮤지컬 세 개 작품이 들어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공연예술계는 연극과 뮤지컬의 팬덤들이 함께 버텨주었기에 생명력을 이어갈 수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사실을 지표를 통해 확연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장르별 예매자 수 기준 다섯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연극은 성장, 성숙, 인문학을 주제로 한 연극들이 통계 오 위 안에 들었는데요. 상반기 집계에서 일 위에서 삼 위를 차지했던 아트, 렁스, 데스트랩이 연간 통계 오 회, 연간 통계 오 위 안에 들었다는 것인데요. 이는 하반기로 갈수록 급변하는 코로나십구의 상황으로 상반기 작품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뮤지컬은 이천이십 년 공연 총결산 순위 이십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순위 십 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클래식은 역시 디즈니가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다른 클래식들은 일 회 공연을 하였는데 이 다른 공연에 비해 이틀간 공연한 것이 이 디즈니의 에, 사랑을 받은 영향에 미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페라는 토스카를 제외하고는 모두 상반기에 상연을 마친 공연들입니다. 무용은 다양한 형태의 공연이 두루 주목받는 장르였는데요. 국립발레단이 십오 년 만에 전막으로 선보여서 화제를 모았던 해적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국악은 젊은 국악인들의 국악 공연, 그리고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연이 크게 사랑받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기에 직면했던 이천이십 년을 바라봤고요. 또 이천이십 년은 위기 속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직면한 공연계의 대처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됐는데요. 민간단체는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공연, 공연을 강행할 수밖에 없었고, 국공립극장과 단체는 비대면 온라인 상영으로 방향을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상영은 해외에서 먼저 선보였는데요. 영국의 국립극장, 미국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뉴욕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태양의 서커스 등이 대표적인 단체들이었습니다. 국내에서도 국공립극장과 단체들을 중심으로 무료 온라인 공연을 시행을 했는데요. 국립극장에서 가장 가까운 국립극장, 그리고 예술의 전당에서 싸곤 스크린, 경기아트센터에서 지지에이씨 레파토리 시즌 라이브, 남산예술센터에서 엔플릭스, 세종문화회관에서 내 손안의 극장, 힘내라 콘서트 등이 온라인 공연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국공립 단체처럼 규모가 큰 극장과 단체는 기술적으로 준비할 여건이 충분했겠지만 민간단체의 경우는 전혀 대비가 없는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급히 영상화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퀄리티 높은 온라인 공연물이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공연이 관객의 저변 확대라는 긍정적 측면에서 바라볼 수는 있지만 실제 온라인 공연을 본 관객들 다수는 온라인 공연이 공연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소비하는 것 같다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온라인 공연의 유료화에 따른 가격의 적정성에 대한 판단, 그리고 수익 구조, 저작권 문제 등이 해결되어야 할 과제로 남아졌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공연계의 정책들이 온라인 영상화 방향으로 가는 것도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의 정책의 모든 대안이 마치 온라인 공연의 활성화, 영상화인 것처럼 설계에 밀어붙이는 것은 지양해야 할 문제로 남겨놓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천이십 년을 되돌아봤고요. 이제 이천이십 년의 공연계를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를, 포스트 코로나를 with 코로나로 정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는 요즘입니다. 아마도 한동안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을 듯한데요. 그래도 공연계는 멈추지 않고 흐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온다 해도 아마 공연은 계속될 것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은 오프라인 공연과 온라인 공연의 병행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코로나십구로 공연계 역시 비대면에 잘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장기화에 따라 화두로 떠오른 것은 역시 온라인 공연입니다. 그러나 공연예술의 본질은 현장성에 있는 만큼 대면 공연을 이어가려는 노력 역시 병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합리적인 공연장 운영 매뉴얼이 마련할, 마련해야 할 것이고, 또 온라인 공연 유료화 기반이 마련되어야 될 것이고, 공연과 기술의 접목, 그리고 효과적인 정부의 지원 방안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합리적인 공연장 운영 매뉴얼 마련을 통한 오프라인 대면 공연을 이어가기 위한 노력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연의 정체성은 직접 대면하여 교감하는 현장성에 있는 만큼 코로나 시대에도 대면 공연을 이어가려는 노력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유럽 각국에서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서 시월 조심스럽게 공연을 재개하기 시작했는데요. 가까운 일본의 경우는 칠월 말부터 공연을 재개했고 구월 중순부터 대형 극장의 거리두기도 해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시월 이후 전 세계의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면서 다시 극장 문에 닫혔는데요. 한국 공연계의 공공극장은 여닫기를 반복했지만 K방역 덕분에 서구의 상황보다는 좀 나은 편이었습니다. 공연장 내 객석 거리두기로 이십, 삼십 퍼센트만 티켓을 판매하던 유럽과는 달리 한국은 지그재그 좌석제로 객석의 오십 퍼센트까지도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객석 거리두기는 그렇잖아도 열악한 공연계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게 되었죠. 특히 이천이십 년 팔월 중순부터 민간 공연장에도 객석 거리두기가 의무적으로 식용, 시, 시행되었는데요. 그것은 아주 큰 타격이었습니다. 다행히 십일월에 기존 삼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오 단계로 세분화되면서 공연장 거리두기도, 거리두기도 완화되었지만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수시로 바뀌었고 또 공연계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크다 할 것입니다. 공연장의 거리두기는 해외 공연계에서도 생존을 좌우하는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공연장 거리두기를 적용하면 현재와 같은 티켓 가격으로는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 없기 때문인데요. 결국 지금보다 대폭 티켓 값을 올려야 하는 만큼 소수의 부유층만 관람하거나 예술단체의 공연 제작이 대폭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이는 통계로도 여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나 장르를 가리지 않고 공연계의 위기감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코로나십구의 사태가 진정 국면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합리적인 공연장 운영 매뉴얼을 만들어서 오프라인 공연을 이어가는 노력을 지속해 나가야 될 것이면서 또 이천이십일 년은 그렇게 지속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에, 이천이십일 년 또한 온라인 공연 영상화 기술에 대한 관심이 확대돼서 온라인 공연이 병행되어서 붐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 팬데믹 이후 급격한 사회적 기술적 변화에 공연계는 커다란 충격에 빠져들었습니다. 공연계는 이러한 급격한 사회 변동을 이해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전환하기 위해 대응책을 모색하고 있지만 이곳에선 자칫 공연예술의 정체성을 상실할 위험성을 안고 있기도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직접 접촉이 제한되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뉴 노멀이 됐고, 이에 따라 밀폐되고 밀집하는 다중이용시설인 공연장을 중심으로 돌아간 이 공연예술계는 고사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현장성과 대면성이 본질인 공연을 올릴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코로나 시대의 화두로 떠오르는 것은 역시 온라인 공연입니다. 공연장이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못하면서 피씨나 휴대전화의 스트리밍 서비스로 공연 영상을 보는 것인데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공연 제작과 수용 방식이 온 오프라인 병행 구조로 바뀌는 가운데 공연계의 영상화 및 온라인 공연 수요와 필요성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공연계는 이처럼 비대면 시대에 적응해 가면서 온라인 공연이 붐을 이루고 있는데요. 온라인 공연은 공연예술의 스펙트럼 확장을 넘어 새로운 장르로 봐야 한다거나 공연예술의 미래라는 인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중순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뉴욕 메트로폴리탄 오페라를 시작으로 전 세계 공연장이나 예술단체가 앞다투어 무료 온라인 공연을 선보여 왔는데요. 오프라인 공연의 침체기가 길어지면서 온라인 공연의 유료화가, 유료화 문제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무료 온라인 공연의 지속이 공연 생태계에 커다란 타격이 되기 때문인데요. 구미에서는 공연 전문 오티티, over the top, 인터넷으로 영상을 제공하는 서비스죠. 이 오티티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공연 전문 오티티가 전무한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온라인 공연 유료화는 주로 네이버를 활용한 단발적 스트리밍에 치우쳐 있는데요. 앞으로 수입 구조 다각화를 위해 한국에서도 공연 전문 오티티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온라인 유료화의 결과는 장르별 그리고 스타 아티스트의 출연 여부, 예술단체의 명성 등에 따라 그 격차가 아주 극심합니다. 연극, 무용, 국악, 오페라, 클래식은 물론 케이팝 스타가 나오지 않는 뮤지컬의 경우도 단발적 스트리밍으로는 온라인 영상 제작비조차 뽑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온라인 공연의 낮은 몰입도도 해결할 과제로 남아있는데요. 공연 애호가라도 해도 영상에 대한 몰입 시간이 이삼십 분을 넘기기 어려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즉, 온라인 공연이 라이브 공연과 구별되는 차별화된 매력을 갖추지 않으면 경쟁력을 갖기 어렵다는 것을 아주 절실히 의미하고 있는데요. 이에 케이팝 분야에서는 증강현실, 혼합현실, 확장현실, 다중화상연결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활용한 온라인 공연을 선보여서 전 세계적인 관계, 전 세계적으로 관객을 끌어모으고 있지만, 어, 대부분의 공연 장르에서는 대규모 제작비로, 어, 그 제작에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온라인 공연과 관련해서 영세한 제작자나 극단 등 비인기 장르에서는 그 장르에서 느끼는 빈익빈 부익부의 박탈감은 아, 아주 적지 않은데요. 올해 음, 문화체육관광부가 비대면 기술 환경에 적합한 문화 콘텐츠 제작을 지원한다는 미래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이들 비인기 장르에 대한 효과적인 지원책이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언젠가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더라도 우리 사회가 이전과 똑같은 상황으로 돌아가지는 못할 것입니다. 공연예술 분야 역시 마찬가지여서 이천이십일 년은 오프라인 공연과 함께 온라인 공연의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코로나를 계기로 디지털 영상 시대에 공연계도 변화의 필요성을 실감한 만큼 영상과 기술에 대한 관심은 더욱 기울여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은 기존 대면 공연을 이어갈수록 재난 상황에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매뉴얼과 그리고 정부의 지침이나 지원기관의 지원책을 체계적으로 세밀하게 마련해야 할 것이고, 공연계도 급변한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생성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지-, 디지털 영상 시대에 온라인 공연을 깊이 있게 고민하고 실험하는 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이상으로 공연예술계 이천이십 년 결산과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시대 공연계의 변화와 전망에 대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